23경기에 8승 7패 기록을 했는데 삼성 상대로는 평균 자책점도 8점대고 기아 타이거스였습니다. 8 7푼 승리의 타율.
제구와 그 순간 안 돼요.
원 스트라이크. 6구 스윙 삼진 아웃. 투아웃.
보여줬던 그런 어떤
볼 원 스트라이크. 기록하기도 했고 5구 스윙 삼진 아웃. 원아웃. 예. 3 스윙 삼진 아웃.
제가 말씀드린 저런
번 때려냈고 이제 4번 타자 이승엽 초구를 건드렸는데 유격수 쪽 2루 거쳐서 1루 병살타.
아하,
2사 주자 없습니다. 원볼 투 스트라이크. 바깥쪽 들어왔습니다. 삼진 아웃. 원볼 노 스트라이크. 4구 스윙 삼진 아웃.
아하, 예.
결국 대타 우동균이 삼진 물러 2구 높은 공 스윙 삼진 아웃. 투아웃.